안녕하세요. 김제에서 배 농사를 짓고 있는 신나는 농부라고 합니다. 네, 지금 이제 설 선물, 설이 이제 한 한 달여 남았네요. 한 달여 남은 이 시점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선물용 하실 걸 많이 찾으실 거 아니에요. 저는 지금 배 농사를 짓고 있어서 배 <laughs> 선물용 포장할 배를 여러분들께 조금 포장하는 방법, 그리고 뭐 이렇게 포장하는 방법은 뭐 딱히 없어요. 그냥 조금 서로 부딪히지 않고 이제 터지지 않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렇게 이제 난좌 박스 안에 요거는 지금 7.5kg 납작한 상자거든요. 7.5kg 납작한 상자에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납작한 상자에 이거는 8개가 들어가는 크기의 배라 엄청 큽니다. 엄청 클 거예요. <laughs> 엄청 클 거고 거의 개당 1kg 남짓하죠. 배 맛있겠죠? 예. 1kg 남짓한 배가 들어갈 거고요. 이렇게 조금 요거는 이제 난좌 포장으로 선물용이라 이렇게 길쭉하고 이렇게 넓적하 이렇게 이런 것들은 모과 같이 생긴 배들은 저희가 제외를 시키죠. <laughs> 이런 거는 직접 오셔서 구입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냥 가정용으로 드시기 좋게 이렇게 드릴 거고요. 그리고 좋은 것만 골라가지고 모양도 예쁘고 그런 것들만 골라서 이제 선물용 상자로 포장하게 됩니다. 잠시만요. 아이고, 이거를 빼고, 이렇게 지금 요거는 8구 8개짜리고요. 7.5kg에 8개가 들어가니까 이게 정말 크기가 정말 맛있겠죠. <laughs> 네, 거기가 거의 뭐 1kg까지는 아니죠. 1kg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거의 900에서 1kg 사이 왔다 갔다 하는 크기입니다. 배가 엄청 크고 좋죠. 8과짜리 엄청 크고 좋은 거예요. 네, 이제 7.5kg에 7과짜리는 이거보다 조금 더 크죠. 이거는 지금 8과입짜리입니다. 8과입짜리로 이렇게. 요거는 지금 택배로 가게 될 거여가지고 밑에 망패드를 넣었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담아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잘 봅니다. 잘 보고 예쁜 걸로 잘 담아서, 이런 거는 꼭지를 자르는 가위로 가위질을 하다가 여기를 콕 찍었네요. 이런 것들은 매력점 <laughs> 배로 빠집니다.
매력점배로 빠지고요. 아, 요거 이렇게 너무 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아이들도 이거 이 선물 포장할 때는 좀 빼요. 빼고 맛있게 모양도 예쁘고 맛도 좋은 정말 일품. 저희 집에서 좀, 아, 여기도 아쉽네요. 아주 큰 배였는데 여기도 찍혔죠, 살짝. 이런 거는 이제 직접 오시면 저런 거는 구입 가능하세요. 모양 안 좋고 이렇게 점 있는 거, 매력점 있는 거 당연히 뺍니다. 당연히 빼고, 아, 요런 거 물기스 있는 것도 당연히 빠지죠. 예! 상품 하나 포장하는데 때로는 두 상자가 <laughs> 필요하기도 하고 때로는 이제 좋을 때는 한 상자에서 바로 나오기도 하는데요. 이제 좀 제외할 거 제외시키고 좋은 것만 담다 보니까, 아, 얘는 조금 이렇게 좀 세모나죠, 모양이. 모양 그렇게 많이 안 보긴 안 보는데 그래도 선물로 갈 거는 조금 더 꼼꼼하게 봅니다. 아, 이런 거 좋은데 여기에 또 점이 있어요. 이런 점 있는 건 과감하게 <laughs> 빼요, 빼. 네. 빼고 이렇게. 아, 얘도 조금 뒷면은 참 좋은데 이쪽이 조금 <laughs> 아쉽죠. 이런 건 잘 빼야죠. 빼고. 네, 이렇게. 아, 찾았네요. 이렇게 맛있는 배를 이렇게 찾았고요. 이렇게 지금 8개가 들어가는 7.5kg 상자예요. 그리고 여기도 그냥 넘어갈 수 없죠. 제 사과즙 배즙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맛보기로 넣어드리고요. 또 저희 홍보물 하나 넣고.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요거는 상자를 위에 뚜껑은 이렇게 접어야 돼요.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요. 네. 요 상자인데 요거요. 요게 이게 매번 이렇게 접어서 <laughs> 사용을 해야 돼가지고 이거 접을 때는 이게 그 선물용 상자가 많이 나올 때는 아이들에게 이게 한 30개, 50개씩, 100개씩 <laughs> 접어달라고 합니다. 요거 이렇게 윗면, 아래면이 분리되는 형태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접어주면 제가 이제 포장만 하면 되니까 이제 서로 도움을 좀 받고 아이도 알바하고, 네, <laughs> 이렇게, 여기가 여기 마무리가, 이 모서리 마무리가 잘 되어야 박스가 형태가 딱 나와요. 이렇게 나옵니다. 지평선의 아름다운 배, 김제 지평선 배. <laughs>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 준비해 놓은 요 상자에, 네, 망패들을 또 덮고요. 이렇게 하고 요 상자를 이렇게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지평선의 아름다운 배 맛 좀 보십시오. <laughs> 아, 저희 이 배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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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박스가 딱 맞아요. 이렇게 옆면 곤색하고 이 금색이 참 되게 고풍스러운 어떤 분위기를 연출하죠. 그리고 저희 이렇게 GAP 인증받은 농가로 이렇게 표기가 되고요. 전라북도 김제에서 신고배 아주 특상입니다. 특상. 네, 저희 김제 청하농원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립니다. <laughs> 네. 네네. 새해 복 배로 받으세요.